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꽃사장 홍은주입니다. 자, 오늘은 예쁘게 테이블 위에 향기를 담고 예쁜 컬러를 담고 또 예쁜 모양을 담아서 이 화기에 오늘은 이제 튤립을 가지고 이렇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튤립을 이제 전체 사방으로 좀 꽂아서 방사 형태로 테이블 위에서 올려놓는 그런 꽃꽂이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자, 튤립을 먼저 이렇게 예쁜 튤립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파리는 본인 잎이 가장 예쁘기 때문에 밑에는 제가 줄기를 다 훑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일 큰 거, 그 다음에 작은 거 좀 이렇게 주가 될 수 있는 그런 꽃을 가지고 해야겠는데요. 자, 이 튤립은 젊은 분들이 사랑의 고백이라는 꽃말을 갖고 있어서 젊은 분들이 꽃다발로 많이 찾는 그러한 꽃이랍니다. 자, 요즘 아주 튤립이 여러 컬러로 나와서 예쁘죠. 그래서 봄에 졸업식 때 많이 나오는 이런 꽃들이 컬러도 예쁘고 꽃도 다양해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봄에만 살짝 나오고 이제 안 나온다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죠. 자, 그럼 이것을 이제 튤립을 먼저 중앙에 이렇게 꽂습니다. 오아시스를 세팅하고요. 중앙에 하나를 하나, 둘, 셋 이렇게 꽂고요. 또 이거보다는 약간 조금 작게 해서 삼각형 형태로 약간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해서 사방에서 볼 수 있도록 꽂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쪽에서 또 하나 꽂아줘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깊이 꽂습니다. 그래서 꽃들이 오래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한 5개 정도를 사방으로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뒤 좌우 어디에서 보는 그런 예쁘게 보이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뒤쪽에도 이렇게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중심으로 해서 네 군데가 꽂혔죠. 그래서 이제 앞쪽에는 이렇게 수국을 꽂도록 하겠습니다. 수국 조금 이렇게 해서 밑으로 깊이 꽂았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수국을 꽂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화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꽃이 꽂혀지겠죠. 앞에서 봐도 뒤에서 봐도 아주 예쁜 그런 꽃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카네이션 요 잎을, 스프레이 카네이션인데요. 요 잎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프레이 카네이션 잎은 되게 예쁘죠. 이렇게 선적인 느낌이 있고 요것은 약간 면적인 느낌이 있으면서 좀 큰 면이 아니라 좀 작은 면이 이렇게 여러 개 있는 거죠. 그리고 블루스타가 그렇고요. 더글라스는 또 이렇게 있고, 그래서 더글라스와 블루스타와 이 스프레이 카네이션 잎을 넣어주면 질감도 예쁘고 꽃들이 더 살죠. 그래서 거기에다 또 이렇게 유카리 열매까지 넣어주면 더 예쁘겠죠. 그래서 유카리 열매를 이렇게 해서 또 살짝 넣어주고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요. 또 이쪽에는 스프레이 카네이션 이파리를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잎을 좀 이렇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뒤 좌우 어디에서 봐도 예쁜 그런 그린 처리를 이제 지금 한 2분의 1 정도 꽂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파리들이 살랑살랑 이렇게 튤립 이파리하고 비슷비슷하죠. 더글라스 잎도 좀 꽂아주고요. 그래서 질감이 서로 이렇게 다르면 너무 꽃들이 예쁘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꽂았습니다. 그래서 위로도 꽂았으면 약간 또 밑으로도 꽂아줘서 좀 흘러서 내려오게 이렇게 그래서 깊이 꽂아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흘러서 내려오게. 수국하고 아주 잘 어울리죠? 이 이파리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으로 꽂아줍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것들은 요 사이사이사이에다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튤립 잎하고 아주 잘 어울리네요. 색깔이, 컬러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진한 장미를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미를 이렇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미는 처음에 저희들이 시장에서 사오면 이렇게 겉에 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잎을 따주시면 이제 꽃들이 그 다음부터 잘 핍니다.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부터 잎을 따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나갈 때 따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지저분한 잎은 이렇게 겉잎은 따주셔야지 아주 꽃들이 이렇게 새 꽃만 있어서 아주 예쁘답니다. 자, 그래서 얼굴이 가장 예쁘고 되는 것은 좀 이렇게 장미는요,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서 아주 깊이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중앙에 꽂아줍니다. 좌측에 하나 꽂아주고요. 우측에 또 이렇게 하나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꽂아줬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보라색 프리지아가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스프레이 카네이션 연분홍색이 아주 예쁘죠. 자, 이 연분홍색은 튤립하고 컬러가 아주 예쁘게 잘 하모니를 이루죠. 그래서 먼저 이렇게 스프레이 카네이션으로 꽂은 다음에 포인트로 보라색 프리지아를 꽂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꽃을 포인트로 꽂을 때는 색상을 한 5%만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프리지아 보라색이 예쁘다고 보라색으로 다 꽂는 것보다는 약간 포인트로 한 5%, 지금 꽂은 핑크색보다는 약간 5% 위주로 꽂아주시는 게 좋고요. 이 스프레이 카네이션도 얼굴이 예뻐서 일반적인 꽃들하고 같이 하모니를 아주 잘 이룬답니다. 그래서 꽃을 사실 때도 너무 작은 꽃들보다는 이렇게 조금 약간 큰 꽃을 좀 사셔가지고 대비가 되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일주일이 행복하겠죠. 그래서 집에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우울하고 또 사람들이 집에만 있고 있다 보니 살만 찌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꽃을 정기 구독을 해서 보신다고 하면 이렇게 꽃을 한번 즐겨볼 수도 있고 꽂아볼 수도 있는 그런 한번 체험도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린색으로 이렇게 그린으로 좀 빈 공간을 먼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프레이 카네이션 옆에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요 잎을 꽂아주는 게 훨씬 더 예쁘죠. 자기 잎이기 때문에 이질감이 없죠. 그래서 꼭 이렇게 꽃을 꽂으실 때는 그 이파리는 꼭 항상 자기 잎을 꽂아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꽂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보라색을 한 5%만 꽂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 후리지아는 요 밑에부터 위로 쭉 피는 꽃이지요. 그래서 좀 라인적인 느낌이 들지요. 그래서 꽃을 꽂으실 때 이렇게 밖에서 나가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하는 꽃꽂이를 하셔도 예쁘답니다. 그래서 보라색을 한번 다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향에 따라서 어떻게 꽂아야 예쁜지를 이제 보시면서 꽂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넣습니다. 자, 이렇게 튤립을 메인으로 해서 보라색 후리지아와 장미와 스프레이 카네이션을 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라운드로 꽂아봤습니다. 테이블에 올려놓으면 예쁠 것 같고요. 자, 이제 마무리로 리본을 하겠는데요. 자, 이 리본은 이렇게 와이어를 U자로 이렇게 해놓으셔가지고 이 장미와 수국 사이에 이렇게 꽂습니다. 이렇게 꽂으시면 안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튤립처럼 사랑을 고백하는 그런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